자, 오늘 GTA5 작업을 하나 가져왔는데요. 이거 뭐 좀 새로 보는 작업인데 오렌지 덥이 만들었고요.
넙.
렛보데 1, 그러니까 좀비들이 계속 오는 그런 느낌인 것 같은데 그걸 우리가 뚫고 그 최종 목적지까지 가야 되는 그런 맵인 것 같아요. 야, 왜 이렇게 근데 왜 이렇게
뭐야?
어,
밝아?
야, 좀비다.
오, 온다! 온다!
야야야야야, 달려 달려 달려!
이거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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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그냥
못 타래, 못 타래, 못 타야 돼.
뭐 탈 수 있는 게 있나?
죽여, 일단 죽여봐.
아, 이 새끼,
야,
이 새끼.
잠깐 좀비
이 새끼가,
이 새끼.
족밥인데?
이 새끼가, 이 새끼.
한 방에 죽는데? 죽으면 다시 부활할걸?
아, 이거 도로 따라가야 되네. 나와 이씨.
아, 그쪽 팀에서 이동수단을 획득했다고 떴네?
광내미를 버리고.
야, 버리지 마. 아저씨, 버스로 들어오도록 해. 아무도 없는 곳으로.
어?
야, 아프면 벨 눌러라.
네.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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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뭐야? 아, 기다려, 기다려.
오, 빨리 와. 오, 빨리 와. 오, 빨리 와.
아, 설마 연구소 안으로 들어가는 거야?
오, 야, 원숭이가 오고 있어.
뭐야 저거?
야, 빨리! 나 좀 살려줘!
살려줄게!
야!
<laughs> 야, 원숭이 있어.
<laughs> 집 깨치다.
아, 왜 벌거숭이? 너 이 새끼 일로 와! 야! 너 또 싸움하냐고.
내 친구
야,
어, 너
건드리지 마,
원숭이.
누구세요?
바보 새끼.
어, 누구세요? 깜짝이야.
야, 뭐야, 까만색 있다.
또 까만색도 있어.
야,
<laughs> 엉덩이! 야, 이놈아, 너 엉덩이! 너 이 새끼
어, 뭐야,
더 온다, 더 온다,
엉덩이
뭐야, 다 원숭이야.
더 온다, 더 온다. 으악!
그래, 구해줄게.
원숭이.
아, 저기로 들어가는 거네.
안으로 들어가는 거 맞는 거 같은데 문 열려 있어 이거.
야, 들어가자, 들어가자. 여기 플래시 있잖아, 플래시. 어, 뭐야? 하늘로 떴어, 원숭이가. 아, 저 새끼 때문에 피 개피됐어.
아, 좀 보여.
찐인데.
야, 뒤에서 보니까 모장님
야, 근데 너무 많은데, 야, 너무 많은데 이거.
야, 야, 들어가,
사인해주세요.
야, 이거
들어가.
아, 모장님.
야, 이거 처리하고 가. 들어가지 마, 들어가지 마. 들어가면 앞뒤로 죽어.
아, 내가 쫓아가라.
앞뒤로 죽어, 이 멍청이들아.
우리 하나 둘 타면은 돌진해볼까?
하나.
이거 안에 들어가야 돼, 이거 내가 봤을 때.
안에 들어가자.
하나.
하나, 하나, 둘, 셋.
에이, 모르겠다.
달려, 달려, 달려.
달려!
쫓아온다.
야, 얘네는 안에서 전력 질주를 해.
야, 뒤에 봐봐, 뒤에.
으아! 어이, 뭐야?
여긴가? 여긴가?
그냥 존나가, 그냥 존나가.
여긴가?
이쪽 맞아, 이쪽 맞아. 거기서 좌회전, 거기서 좌회전. 또 좌회전, 또 좌회전.
야, 불, 내 불 뒤에서 켤게.
그래, 좋아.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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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아!
이게야, 미안하다.
날 버리고 가.
내가 불 켜줄게.
여긴가?
얘들아, 날 기억해줘.
여긴가?
이쪽, 이쪽. 여기서 오른쪽 문.
여긴가?
여기서 또 오른쪽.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리에겐 습격 마스터가 있어.
거기서 이제 왼쪽이야.
오케이.
왼쪽에 또 문 있을 거야.
오, 불 왜 이래? 지가.
문 열렸어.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뒤에서 겁나 쫓아와.
겁나 쫓아와. 이게 그건가?
박래미밖에 없네.
그 레포데 안전지역?
오, 뭐야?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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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오, 뭐야?
들어가려면 E 누르세요.
이 눌렀어, 이 눌렀어. 나가, 나가, 나가.
오, 뭐야?
들어왔어, 들어. 원숭이 있어, 원숭이
와!
와!
있어, 원숭이 있어, 원숭이 있어, 원숭이, 원숭이, 원숭이.
야, 좀비, 좀비! 좀비, 야! 야, 비춰줄게, 비춰줄게! 비춰줄게! 싸워, 싸워!
야, 야, 좀비, 좀비, 좀비.
에이씨!
원숭이, 원숭이, 원숭이.
개많아, 개많아, 개많아.
야, 어두워, 어두워! 이거 너무 많아, 너무 많아!
아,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앞에 랜스터 쪼그려 있어.
죽여!
야, 레스터 죽여, 레스터 죽여.
아, 아, 이런
죽여!
이 죽어.
쓰레기들아. 씨, 씨.
아우!
이 새끼.
아니, 옆에 상자 있잖아, 바보들아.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먹었다, 먹었다. 야, 돌아가야 돼, 돌아가야 돼!
뭐야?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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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In, in, in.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누구세요? 집에 야!
야! 야, 막아!
나가, 나가.
막아!
아.
죽여, 죽여! 죽여!
야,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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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일단 싸워, 일단 싸워!
비춰주고 있을게, 비춰주고 있을게.
아니야, 아니야. 아, 빨리 나가봐. 어씨, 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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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잡아, 잡아. 개잘 싸워, 개잘 싸워.
야, 혹성 탈출이다!
야!
때려, 미친놈.
야, 존나 많아!
야, 너무 많잖아. 오, 오, 오.
와, 맵 봐봐. 맵 봐봐. 동그라미 도너츠가 개 많아.
개 새빨개.
야, 씨.
이 더러운 새끼!
가자.
보여줄게!
야.
아니, 씨발! 아, 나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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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좀비 새끼 뒤져!
오케이.
박래미는 왜 안 나와? 아, 여기 있구나.
박래미 하늘나라 먼저 갔어.
뭐라고, 이 새끼야?
야! 야! 야!
야, 너 뭐야!
오, 됐다.
아, 클리어했네.
뭐야, 끝이야?
아, 근데 이게 시리즈가 있어.
아, 진짜 레포데 마냥 해놨네.
어.
저거 어려움하면은 그냥 졸라게 많이 나오는 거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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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온다, 야, 온다, 온다, 야.
오! 야, 총이다, 총이다!
야, 비 온다. 야!
야야야야야야야야.
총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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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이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아, 이거 차로 탈 수 있네.
나야, 나야, 나야.
좀비가 생겼는데?
죽여.
앞에 쏘고 있어, 앞에 쏘고 있어.
야, 뒤에 봐봐. 바, 바,
아, 이건 못
잡고 가자, 잡고 가자.
우와.
참지. 이건 못 참지,
바, 바,
사장님, 사인해주세요.
이거는.
바, 쏴!
와, 모장님이다.
삑삑삑삑삑삑삑.
야, 앞에도!
좀비로밥.
왜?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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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좀비로밥.
안전지대로 가면 넌 무엇을 할 거지?
나 오줌 쌀 거예요.
그녀에게 고백할 거예요.
지렸다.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강하다.
가자, 가자, 같이 가자, 같이 가자, 같이 가자.
고백해, 고백해, 고백해.
사랑해요.
안 돼, 난 솔로 천국.
사랑해요.
누나, 안 돼.
다 왔다, 다 왔다. 들어가자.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저기, 오, 파란색 원 뒤에 있는 거 봐.
뭐지, 뭐지? 이거 궁금하긴 해.
들어가는 거, 들어가는 거, 들어가는 거, 들어가는 거.
아, 여기 1인칭으로 하고 싶은데?
와크, 와크.
오, 뭐야?
들어가자.
오, 뭐야?
오! 오!
야, 컷신 뭐야?
내가
아, 부숴서 들어가는 거
이야.
1인칭으로 할게.
봐.
야, 야,
옆에!
오.
야, 야, 온다, 온다.
방면에 둘!
오, 안에, 안에, 안에. 야, 야, 소총 있어, 소총 있어, 자동 소총 있어.
야, 뭐야, 뭐야, 뭐야!
소총으로 바꿔, 소총으로 바꿔.
부숴 빨리 먹어! 먹어, 먹어, 먹어!
야, 많이 온다, 많이 온다.
와, 속도 가져와, 속도 가져와!
엄마 하고 있을게!
야, 이거 하나 먹으면은 그, 야!
앞에, 앞에, 앞에!
빨리, 빨리 먹어봐!
야!
뭐야?
아, 누구세요, 누구세요?
아, 기그, 아우.
아, 나 못 일어나.
야,
아, 나 못 일어나.
아, 야, 여기 가스!
뒤에도 있다, 뒤에도 있다.
아!
가스!
야, 가스,
가스가
들어가,
가스,
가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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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스.
가스! 가스!
어, 멈췄어 멈췄어 멈췄어.
아니 화염병 그 이미지 있잖아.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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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어, 위에 있어 위에 있어.
어, 나 화염병 얻었다.
야야야, 빨리 가.
에이.
오, 됐다 됐다.
던져 던져 화염병 던져.
애들 죽나 보자. 애들 죽나 보자.
우선 아야,
오오오, 야, 야, 화염병 효과 확실한데?
앞에 폭탄 추가.
가자! 내 몸에 불을 붙여!
파이어.
야, 화염병이 효과가 확실해.
화염병 효과 확실하구만.
근데
근데 우리가
내 몸에 불을 붙여.
우리 야, 나 불 붙였어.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이거
진입 진입!
야, 백신 구했어.
Clear, clear.
백신 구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온다 온다. 쏴 쏴 쏴.
야, 어디가?
아! 화염병.
개꿀.
염병하네.
오, 오, 야, 화염병 나이스,
아, 아, 아,
안돼!
화염병 나이스.
안돼! 안돼!
파이어.
안돼!
이쪽도 저쪽도 그쪽도.
어우, 너무 많아. 어우.
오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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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염병 던져.
야, 뒤에다 화염병 갈게.
뒤에다 화염병 까.
아!
안돼! 안돼!
왜 자기 몸에 낚아?
가자 가자 나가자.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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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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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아!
와.
어?
아, 나가면 바로 끝이네.
이렇게 한번 그 오브젝트 구하고 탈출하는 건가 봐.
야, 오케이.
자, 다음 화. 레포데 다음 화.
<laughs> 중간에 한 편 소실.
멀쩡히 살아있구만. 난 이 전쟁이 끝나면 집에 가서 맥주 한 캔과 고기를 먹을 거야. 와! 어,
야, 총.
그거 네 형이야!
어?
어?
나 원래 형 없는데?
영석이 형이었어? 영석이 형이잖아.
옆집 누나!
집에서
옆집
아, 형,
같이
누나 왜?
아, 옆집 그 형!
나왔잖아.
아, 괜찮아. 뒤지길 잘했지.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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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아! 야!
죽었다. 아니 왜 내려? 아 뭐야?
<laughs> 가자! 우리 가자!
죄송해요. 제가 잘못했어요.
<laughs> 또.
아니 여기 달래요.
<laughs> 가자.
하나, 둘, 셋.
가자.
왜 나는 안 껴주는 거지?
디게제 디게제.
아, 야, 뭐야, 이거?
오, 개무서워.
불 켜, 불 켜, 불 켜.
오, 존나 무서워.
컷.
무서워.
내가 호박 맡을게.
무서워. 내가 데저트 이글을 맡을게.
내가 플래시를 키고 다닐게.
플래시 켜, 플래시 켜놔.
야, 여기 무기는 먹고 가고 있어?
컷.
야, 후방에서 계속 오네.
다 먹었어, 다 먹었어, 다 먹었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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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와, 개많이 나온다.
안 되겠다. 화염병 투척!
빵야, 빵야.
후방에다 화염병 투척해서 못 오게 해놨어.
야, 뒤에서 누가 자꾸 때려.
내가 도와줄게!
오!
응, 안 때려.
내가 도와줄게!
일단
영석이 형!
어?
오! 영석이 형이 몇 명이야?
오, 리로리 리로리.
어이, 이영석, 솔그립.
으악.
얘들아, 내가 화염병으로 적들을, 아, 내 몸! 내 몸!
<laughs>
하나 먹음, 버프 하나 먹음.
노트북, 노트북, 노트북.
오케이.
챙겼어, 챙겼어, 챙겼어.
가자, 가자, 가자. 나가자, 나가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너무 많아, 너무 많아.
야, 뒤에도.
뚫어, 뚫어, 뚫어.
일단 눕혀.
안되겠다, 화염병! 전방에 미리 깔아놓기!
오케이, 나이스.
뒤에다 깔아주라, 뒤에다.
이거 화염병 뒤로 뿌리면서 가는 거 너무 좋아.
<laughs> 개꿀, 개꿀.
됐다, 됐다. 앞에, 앞에.
으아!
뚫어!
탈출이다.
이걸로 끝이길!
지유다.
박냄이 건물 안에 있는데?
그래놓고 불이 켜지네, 근데 저거 앞에. 자, 일단 레포데 한번 맵이 점령전으로 해서 새로 만든 거가 있어서 한번 해봤는데 스크립트도 많이 막 좀 뜯어 고친 것 같고 상당히 괜찮은 작업인 것 같습니다. 아무튼 다음 작업들 많이 기대해 주시고 저희는 다음 작업 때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 스비드비드부.